안녕하십니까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쫀득이 오늘의 컨텐츠, 쫀득이의 다음 차는 뭘까요 컨텐츠. 자, 오늘 쫀득이의 다음 차를 고르기 위해서 차에 대해서 좀 잘 아시는 두 분을 모셨습니다. 아, 일단 한 분은 테슬라 오너 눈쟁이님 모셨고요. 그리고 이제 차잘알 와나나님을 또 모셨습니다.
음. 좋아.
자, 우리 차 사러 누가 오셨어? <laughs> 오케이, 뭐 한번 이야기 해볼까?
아, 존나 잘 어울리네.
어.
일단 그러면은 테슬라 측의 눈쟁이님 한번 얘기를 좀 해주시죠.
음. 테슬라는 일단 말할 필요가 없어요.
음. 예.
운전자가 운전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아, 근데 이거는 맞습니다. 이거는 운전을 눈쟁이가 안 하고 테슬라가 했어요. <laughs> 자율주행이 진짜 대단하긴 하더라고.
그 뭐 편안함의 끝판왕이죠. 운전자가 운전을 안 해도 목적지까지 데려다 준다. 그거는 끝난 겁니다, 거기서. 더 이상 편안한 게 더 없잖아요. 차선 변경도 차가 막히면 알아서 비켜서 추월을 해서 차선 변경을 해서 갑니다. 그리고 고속도로 진입, 탈출까지 전부 다 차선 변경을 알아서 하고, 그리고 운전을 하면서 차선 유지는 가장 기본, 그리고 앞차하고 간격 유지, 속도 조절 기본이고요.
음.
그리고 화물차가 제 옆에 있으면 무섭잖아요.
테슬라 사는 거
그러면 차가 알아서 틀어서 갑니다.
아니, 화물차도 피해가요?
네, 돼요.
야, 대단하네.
기본 옵션이 이제 운전을 알아서 해준다.
그쵸. 고속도로 정도는 그냥 껌이다. 아, 그리고 얼마 전에 업데이트가 됐는데, 제가 원래 시내 주행에서 교차로 같은 경우는 차선이 아예 지워지잖아요.
예. 아, 그쵸, 그쵸.
대부분 교차로 차선이 지워지면은 거기부터는 자율주행이 잠깐 끊깁니다. 그거는 패치하고는 알아서 가상 차선을 만들어서 차선이 합쳐질 때까지 주행을 해줘요.
이야, 대단한데?
패치가 되고 그게 됩니다, 이제.
어. 음. 아, 일단 너무 훌륭한 차예요.
예.
진짜 끝판왕이죠. 어, 이거 뭐 할 말이 없을 정도예요.
예.
근데 그걸 아십니까?
네.
그렇게 운전하는 게 귀찮고 편의시설을 타고 싶으면 케이티엑스를 타면 됩니다. 눈쟁이 씨. 그렇게 운전을 하고 싶지 않으면 대중교통을 이용하시면 돼요.
오.
운전을 할 때 편의를 느낄 수 있는 차선 바뀌는 거 깜빡이 넣으면은 벤츠도 움직입니다. 우리가 운전할 수 있는 데 있어서 필요한 자율주행은 이미 다 들어있다 이 말입니다. 벤츠에서. 벤츠 자율주행 상당히 그 기술력 좋아요.
음.
테슬라는 욕심이 많아. 지가 다 하려고 하잖아. 아니 정말 세계에서 제일 뛰어난 인공지능 비엠더블유 저기 뭐 버스, 메트로, 워킹 이런 것들 다 있는데 굳이 테슬라를 사가지고 어, 그 얘기도 하고 싶었어요.
<laughs>
인공지능의 집합체라고 했잖아요.
예.
인공지능이 점점 뛰어나지면 어떻게 됩니까? 우리 영화 아이로봇을 보고 알 수 있고. 그러니까 이게 똑똑해지다 보면은 테슬라 어, 오늘은 쫀득이네 가죠?
예.
그럼 갑자기 아 싫은데요? 갑자기 이렇게 말할 수도 있어요.
<laughs>
<laughs> 갑자기 그게 발전되다가 생긴 게 이제 트랜스포머 사태예요.
어. <laughs> 테슬라를 너무 좋아하면 트랜스포머 사태가 벌어질 수 있다.
<laughs> 어, 그렇죠. 어, 터미네이터, 트랜스포머, 아이로봇 다 인공지능에서 비롯된 거예요.
그쵸? 아.
이게 토론이 맞는 거죠?
아, 예, 토론 맞습니다. 자, 그럼 이제 눈쟁이 씨가 말한 테슬라의 장점을 제가 반박을 했다고 생각을 하고 벤츠의 강점을 한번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요? 어, 일단 편한 차를 말씀하셨어요.
음.
테슬라가 운전이 편한 거지 시트나 이런 포지션들이 벤츠에 비해서 압도적으로 뛰어날 수가 없어요.
음.
그 다음에 벤츠 시트는 이미 증명이 되어 있어요.
음음음.
그 고급 가죽이나 그 다음에 그 시트 포지션 이런 것들이 봤을 때 이미 증명이 되어 있어요.
네.
그래가지고 이것을 탔을 때 편안함, 진짜 장거리 운전에 있을 때는 허리가 아프거나 특히 우리 같이 앉아있는 직업은 뭡니까?
음.
허리가 좋지 않은 상황.
그쵸. 허리가, 허리 안 좋죠.
어.
예.
그래서 우리가 스트리머들이나 이렇게 웹툰 작가나 아니면 유튜브 하는 사람들은 침대랑 의자를 비싼 걸 사야 돼요.
예. 아, 그쵸.
그렇기 때문에
음.
음.
벤츠가 중요한 겁니다.
아.
벤츠는 시트 포지션을 그 인체공학적으로 정말 정밀하게 잘 만들어놨기 때문에 내가 운전 안 하고 가만히 있는다 이게 문제가 아니야.
오.
운전을 내가 하더라도 편안한 시트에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된 곳에 앉아 있어야 된다 이 말입니다.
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율주행이 아예 없느냐? 아니야. 벤츠 자율주행 아시는 분은 알겠지만 굉장히 뛰어나요. 테슬라 제외하면 거의 탑이야.
음.
그렇기 때문에 뭐 자율주행도 어느 정도 이용할 수 있고.
눈쟁이님 얘기해 주시죠.
그 일단은 제가 테슬라를 산 이유 중에 제일 큰 게 있습니다. 택시를 타든 무슨 대중교통을 타든 마스크를 무조건 써야 됩니다.
날카롭네.
그게 진짜 정말 답답해요. 원래 택시를 타던 이유가 아까 말했듯이 자율적으로 내가 원하는 목표까지 내가 힘을 들이지 않고 자유롭게 차에서 밥도 먹고.
차에서 밥도 먹을 수 있나요?
그쵸. 차에서 밥도 먹을 수 있어요. 네.
그러다가 경찰한테 걸리면 그 벌금 물어요. <laughs> 자율주행이라 하더라도 운전대
아. <laughs>
아.
손이 있어야 돼 법적으로. 자율주행 해놓고 쉬고 있으라는 게 아니야.
아.
그거 경찰이 가다가 어 저 사람 갑자기 한 접시 뷔페를 먹고 있네 이러고 잡아가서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laughs>
당연히 핸들에 한 손은 올린 상태로 한 손으로 밥을 먹는다는 말이죠.
눈쟁이 씨 휴게소 가서 그냥 편하게 먹는 게 낫지 않겠습니까?
일단은 그러면 눈쟁이님의 두 번째 발언은 코시국이라 마스크를 안 써도 된다.
그쵸.
그리고 택시나 뭐 다른 대중교통에서 할 바에 테슬라 사면은 마스크 안 껴도 되고 위생도 좋고, 그 다음에 운전하고 한 손으로 밥 먹기 좀 편하다.
위생도 좋고. 어, 어. 음흠. 아 우선 그 말씀하셨던 강점에는 벤츠도 포함이 되어 있어요.
네.
벤츠 안에서
아, 그래요?
음.
마스크를 벗을 수 있고요.
<laughs> 그쵸.
음.
벤츠 자율주행으로도 한 손 음식 먹기가 가능하고요.
음.
바쁠 때는 그냥 햄버거 하나 손에 들고 하면 사실상 자율주행이 없는 차에서도 식사가 가능하면서 운전이 됩니다. 조금 더 편안하게 먹기 위해서 테슬라를 사는 게 이유가 되겠네요.
아, 예.
그러면은 그 정도는 제가 이해할 수 있어요. 하지만 저는 그게 아니고 그 이상이 있는 감성을 보기 때문에 이제 본론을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아, 그 이상에 있는 감성이다.
지금 벤츠라고 하면은 무엇입니까? 똥차 가고 벤츠 온다, 벤츠가 미래다, 어?
아, 그쵸.
여러 가지 벤츠가 가지고 있는 상징, 그 삼각별의 상징성이라는 게 있어요.
그쵸. 감성. 음.
밥을 좀 더 편하게 먹기 위한 vs 벤츠라는 멋진 감성이 되는 건데, 아, 저 같은 경우에는 이럴 경우에는 당연히 벤츠로 가겠다 이 말입니다.
음흠. 그럼 이제 와나나님 말씀은 테슬라를 타고 내리면 오, 저기 테슬라구나.
음.
벤츠를 타고 내리면 와, 벤츠다.
오, 오, 그냥 이미 인식이,
아, 이렇게. <laughs>
음.
왜냐면은 테슬라가 별로다 이게 아니고 우리나라에 깊숙이 있는 어쩔 수 없는 인식이라는 게 있어요.
아니, 인식이, 예. 예.
특히 뚜껑 열리는 까브리올레다. 이 인식, 이 하차감은 테슬라가 이길 수가 없습니다.
음.
제가 이제 정리하자면은 젊은 나이에 조금 더 멋있는 차를 탈 수 있는 상황인데 밥 잘 먹을 수 있는 차 때문에 테슬라를 고른다.
음. 음.
아, 요것은 조금 손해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든다 이 말입니다.
음. 음.
아, 물론 밥 편하게 먹고 싶으면 테슬라로 가도 돼요.
<laughs> 예.
아, 그리고 그것도 있습니다. 정말 밥을
뭐죠?
그래.
편하게 먹고 싶다 그러면은 운전자 한 명 고용해가지고 기아 레이 캠핑카 사가지고 거기서 라면 끓여 드시면은 훨씬 좋아요.
일단 그러면 와나나님은 어, 벤츠는 감성이다.
벤츠는 감성. 그 감성의 무게가 정말 세다.
아.
조금 더 얹자면은 실내 디자인이 벤츠가 날로 날로 업그레이드 되고 있어요.
예. 음, 음.
제가 탔던 이천십팔 년형만 봐도 이 까브리를 샀는데 그때 봤던 실내 감성이 제가 탔던 차들 중에서 아직도 제일 이쁩니다. 수많은 차들을 타보고 바꿔 바꿔 해봤지만은 그 감성 따라온 차가 아직도 없습니다.
음, 음.
벤츠 감성은 진짜 신차는 더더욱 대단하고 구형들도 디자인이 정말 대단합니다.
오. 제가 또 다 타본 입장으로서 확, 확실히 벤츠 내부는 넘사긴 하죠.
간지하면은 또 테슬라 모델 X가 빠지지를 않죠. 모델 X 뒷자리 날개가 올라갑니다.
근데 가격이 가격이 좀.
<clears throat>
자, 이쯤 되면은 다시 스포츠카로 넘어가야 됩니다.
<laughs>
아, 아, 아.
아, 모델 쓰리나 모델 Y로 하겠습니다.
아, 예.
저는 이번에는 테슬라의 단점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laughs> 어디 보자냐.
저는 개인적으로 이 전기차가 우리나라에서 완전한 상용화가 되겠다
아니 조수석에서 게임을 할 수 있게
예.
하면 사실 십 년도 부족하다고 봐요.
되면 더 문제임.
모든 주차장과 주유소나 이런 모든 시스템들이 사실상 휘발유 쪽으로 맞춰져 있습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전기차 같은 경우는 뭐 아파트 연식에 따라서 아예 구비가 안 되어 있는 곳도 있고, 그
테슬라는 벤츠다.
음, 음,
다음에 지금 전기차의 주행거리는 사실 그 배터리가 엄청 충분하다고 생각을 하지 않아요.
음,
그래서 충전이 좀 잦아지는데 조금이라도 차가 차 있으면 거기다 충전할 수가 없게 되고, 사실 이게 가장 커요.
음,
제가 테슬라에 대해서 어 약간 네거티브한 시선을 가지고 있는 가장 큰 점인데, 충전할 수 있는 제도나 시스템이 완벽히 구비가 되어 있지가 않습니다.
음...
음, 네.
우리나라에서는 전기차 보급이 없기 때문에 지금 전기차를 들이기에는 사실 아쉬운 점이 많다 이 말입니다.
음, 음,
일단은 전기비가 기름값에 비해서 거의 한 이십분의 일 정도? 기름값에 비해서 그 정도 나가고요. 그리고 한 번 충전을 하고 나면 한 일주일 동안은 전기 걱정을 안 하고 타고 다니셔도 전혀 상관없어요.
음, 음.
그래서 전기를 걱정을 할 필요가 없어요.
일단 하나 짚고 넘어갈 점, 기름값이 훨씬 싸다. 엄청난 메리트가 있는 일이에요. 그런데 그렇게 가성비를 생각할 거였으면은 저기 소형차들 사는 게 트위지 같은 거. 사실 지금 본인이 살려고 하는 일억 내의 총알이다.
아,
이건 사실상 가성비를 따지겠다는 게 아니거든요. 진짜 편한 차, 나한테 맞는 차를 타겠다는 거지.
그래. 예,
그 다음에 이게 가장 위험한 부분인데, 지금 말씀하시는 것들의 한 사십 퍼센트가 지금 이렇게 돼가 아니고 앞으로 될 거야야.
예, 예, 예.
앞으로 된다는 것은 말이 앞으로지 최소한 몇 년이 걸려요.
아,
본인 지금 군대가 얼마 남았어요?
저 한 삼 년 남았죠, 아직.
그쵸? 지금 이 사람은 어떤 차를 사든 간에 이, 삼 년 내면은 차가 바뀌어야 돼요.
충전 관련 얘기는 이미 오 년 전 것이라고 나온 적이.
어, 그렇기 때문에 썩힐 차를 사는 게 아니잖아. 어차피 저기 할 거면 이, 삼 년 동안 괜찮은 차를 타면은 사실상 유지 비용이나 이런 것들을 봤을 때 크게 차이도 없어요. 타보면 알다시피 생각보다 유지비가 그렇게 많이 들어가는 게 또 없어요. 내가 테슬라를 찬성하는 부분은 본인이 이걸 진짜 마지막 차라 생각하고 진짜 사서 오래 타겠다라고 하면 사실 전기차는 뭐 미래지향성이 있고, 또 아까 말한 대로 발전되면 확실히 훌륭한 차고, 심지어 벤츠도 포르쉐도 페라리까지도 전기차로 계속 뭔가 바꿔나가는 추세이기 때문에 추천을 합니다만, 지금 본인이 바꿔야 되는 당장 근시일 내의 차는 굳이 그럴 필요가 있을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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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물론 아까 말한 것처럼 밥 먹기 편한 게 원한다면 괜찮습니다.
근데 테슬라 또 타보면 또 감성이 또 다르거든요.
다르죠.
진짜 편하긴 해요. 어.
다르고 편한데 그게 저는 테슬라가 편하다라는 느낌보다는 신기해서 새로운 경험일 거라고 저는 생각하는 바가 더 커요. 왜냐면은
음.
아.
전기차의 편안함은 말 그대로 뭔가 좀 전기라서 막 소음이 적고 이런 거지, 단지 진짜 편안함 이런 거는 사실 시트나 차 자체에서 오는 그 무게감이나 이런 데서 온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잠깐 타보고 결정할 게 아니고 편한 걸 타려면은 오랜 주행을 해봐야 압니다.
음.
인스타에 올릴 때 본인 까르띠에 시계를 샀는데 어떻게 자랑하고 싶어요?
<laughs>
나는 차주의 성향을 보고 차를 추천하는 사람이라서 까르띠에를 좋아하고 이, 삼 년 뒤면은 차를 팔거나 바꿔야 되는 사람인데, 심지어 이십 대 마지막을 보내는 사람인데, 그러면은 이 모든 것이 적격된 정확한 퍼즐이 있어요. 삼각별 모양의 퍼즐, 벤츠입니다.
감성은 솔직히 오래 안 가죠. 실용성이 훨씬 오래갑니다.
그것도 맞아.
감성은 뭐 길어봤자 반년? 한 그 정도 쓰면은 이제 익숙해져서 인스타에 뭐 맨날 찍을 때마다 벤츠 놓고 찍으실 건 아니잖아요?
막 맨날 올리는 거 꼴사납긴 해 사실.
음.
이게 감성 vs 이성이네.
그쵸.
와, 어떡하지? 아.
아 근데 여러분 이게 오해가 하나 있는 게, 감성은 사실 솔직히 말하면은 한 달, 두 달이면 없어져요.
뭐라고?
근데 테슬라가 전기 충전소가 있는 것처럼 이 멋진 차들은 감성 충전소라는 게 있어요. 옆에 새로운 사람들이 탈 때마다 딱 탔을 때 어 테슬라 좋다 이거보다 와 벤츠야, 야 대박이다, 이게 있기 때문에 감성 충전소를
어.
감성
이용하면은
오.
충전소.
우리나라에서는 벤츠의 감성 충전소가 슈퍼 울트라 차저거든요.
예.
어 그겁니다.
아.
어.
압도감이라는 게 있어요.
예.
문을 딱 열었을 때 보이는 ambient light와 그 디자인들, 문을 여는 순간 오케스트라가 갑자기 바이올린 첼로가 갑자기 와가지고 뒤통수를 후려 갈깁니다.
아.
아.
테슬라 감성 얘기 한번 해주시죠.
테슬라 감성이라.
<laughs>
테슬라는 어 뭐가 있을까? 감성. 아 근데 솔직히 말해서 <clears throat> 아 근데 솔직히 말해서 감성이 있을 필요가 없기는 하죠.
테슬라 감성 한번 말씀해 보시지.
차를 타는 게 가장 기본적인 목적이 뭡니까?
음.
내가 차를 타고 원하는 목적지까지 안전하게 아주 쉽게 피곤하지 않게 가기 위한 게 가장 큰 목적이죠.
그치. 예.
벤츠 보세요. 기름차잖아요. 엔진이 있는 차예요.
그쵸.
엔진이 있는 차의 최악의 단점은 시끄럽고 진동이 있다는 겁니다. 왜, 왜 별 반응이 없으세요?
아, 저 입 열어도 되면 말씀해 주세요.
아, 예.
근데 전기차는 그런 게 아예 없어요.
예.
아주 조용하게, 아주 스무스하게, 그리고 웬만한 엔진 차들을 다 씹어 먹을 정도의 제로백도 가지고 있고, 조용하면서 최고의 퍼포먼스를 보여준다는 것 자체만으로 웬만한 엔진 들어간 차들하고는 비교를 할 수가 아예 없지 않나 생각을 하긴 해요.
아, 눈쟁이 씨, 저는 동의합니다. 차를 산다는 것은 사실 이성적으로 더 많이 생각해야 되는 게 더 클 수도 있고, 외관이 중요하지만 어쨌든 오래가는 차를 타고 기능도 좋고 되게 편한 차인데 이거를 마다할 이유가 없어요.
네.
당연히 기능이 좋은 차를 추천하고 그걸 사는 게 맞습니다. 그게 실용성 있는 평범한 지샥 시계를 산 분들이라면 그럴 수 있겠지만 어? 까르띠에 시계를 생각하는 감성충 쫀득이에게 그게 과연 먹힐 만한 일일지 저는 약간 고민이 되네요. 심지어 전시계도 구찌인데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아,
<laughs> 형! 뭐 내일 뭐해? 나랑 백화점 가주면 안 돼? 라고 말한 이 친구에게 굳이 같은 값에서 이성을 좀 더 택해야 되는 이유가 있을까요? 음, 나는 잘 모르겠네.
바나나의 마지막 발언 기가 막혔습니다.
<laughs> 아, 또 옷깃이 선해 또.
아,
아.
잠깐만 생각해보니까 이러다가 포르쉐 샀던 것 같은데. <laughs> 저 와나나가 문제인가?
<laughs>
아니, 아니지. 아직 그 말 기억하세요?
이제 제가
구찌 시계를 처음 샀을 때 이제 너 더 사게 될 거야 했더니 형, 난 이걸로 마지막이야.
예.
명품 사지 않을 거야. 라고 했을 때 내가 뭐라고 했는지 기억하세요? 아니, 이게 시작이야 라고 했죠. <laughs>
선생님, 저 제가 누군지 깨달았어요, 사실.
예, 좋습니다.
저 갑자기 차종도 조금 더 업그레이드 할까요? <laughs> 생각 중에 생각이 생각이 돼요, 갑자기.
어, 좋은 차 사세요.
어떡하죠? 예.
어차피 탈 거. 어.
어차피 탈 거 뭐 포르쉐 이런 거 보는 거 괜찮지 않을까.
음.
벤츠로 결정했습니다.
벤츠 사는 것도 하나 고려해 봐야 되지 않을까, 감성을 위해서. <laughs>
<laughs> 아니, 이런 이성에게 감성을 넣어버렸는데.
아니, 눈쟁이도 눈쟁이도 혹했는데 지금. 그러니까 아, 눈쟁이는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음.
네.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